스마일에 사용하고 있는 칼자이스의 비쥬맥스 장비가 이제 업그레이드 버전이 나와요. 일단 좀 놀라웠던 건 정말 그 스피드. 진짜 빠르다. 네.
자이즈에서 비쥬맥스 800을 공짜로 선물해주거나 그러진 않나요?
아유. <laughs> 인사.
네.
네, 안녕하세요. SNU 안과 안과의상 뭐지? 뭐라 그러지?
<laughs> 정의상입니다.
안과의상 정의상입니다. <laughs> SNU 안과라 그랬어. 네, 안녕하세요. 안과의상 정의상입니다.
작년 여름에 한 것 중에 기억에 남는 게
작년 여름에 뭐 했지? <laughs> 수술한 거밖에 기억 안 나요.
제가 어떤 영상을 하나 가져왔습니다.
<laughs> 예.
원장님이 작년 여름에 어떤 걸 했는지.
저게 작년 여름이었어요? 벌써?
네.
벌써 1년 전이었구나. 예.
뭐 하시는데 꽁꽁 싸맨 거를 개봉하셨나 그걸 여쭤보려고요.
<laughs> 그러게요.
네.
그게 왜 그 명품 자동차 같은 거 인수받으러 가면 페라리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던데, 뭐 저는 아직 그렇게 해본 적은 없지만 이제 그런 거랑 비슷하게 저희가 지금 그 스마일에 사용하고 있는 칼자이스의 비쥬맥스 장비가 이제 업그레이드 버전이 나와요. 이번 가을에 아마 출시가 될 계획인데, 그걸 미리 제가 기계를 살펴보고 그 기계의 장점을 확인하는 시간을 가졌어요. 초기에는 아마 이게 그 원하는 병원들이 많겠지만 모든 병원들의 이 장비를 공급할 수는 없고 10개 정도의 스마일 수술하는 병원에 인도가 될 계획인데, 저희 병원이 1호로 아마 갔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.
어떤 영향력이 있길래 처음으로 가서 하신 걸까요?
잘 아시잖아요. <laughs> 스마일 전도사죠.
시력 교정의 대표적인 수술이 라식 수술이죠. 라식의 새로운 방법이 개발됐습니다.
야간에 번져 보이는 것 같은 그런 합병증이 과거에 라식 수술에 많이 있었는데 그런 점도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. 그 비쥬맥스 500을 가지고 임상 수술을 하는데 제가 초기에 임상의사로서 관여를 해서 발전시키고 국내에 보급하는 역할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국내에서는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고, 또 실제로 지금 현재 필드에서 수술을 가장 많이 하는 의사 중에 한 명이고, 또 SNU 안과가 그만큼 그 스마일 수술과 관련해서 환자분들한테 인정을 받고 있으니까 회사에서도 저희 병원을 그렇게 인정을 하시고 새로운 버전의 기계를 저희 병원에 먼저 공급을 해서 차세대 수술을 좀 더 안전하게 정착시키고 발전시키는데 저희 병원이 역할을 해주도록 그렇게 초대를 했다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은 자이즈에서 비쥬맥스 800을 공짜로 선물해주거나 그러진 않나요?
네네. 아유. <laughs> 한번 <laughs> 우리 PD님이 가서 얘기 좀 해주세요. <laughs> 전화기만 해도 아이폰이나 갤럭시나 새 제품이 나오면 먼저 이제 조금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한테 판매를 하기 전에 미리 경험을 하게 해주잖아요. 이제 어쨌든 그런 처음에 경험을 가지게 되는 그런 입장이니까 그걸 또 그 비싼 장비를 공짜로 해달라고 하는 거는 조금 염치가 없는 것 같고, 먼저 쓸 수 있는 기회를 준 것만 해도 참 고마운 일이죠.
원장님께서 현장에서 직접 하시는 걸 봤는데 어떠셨나요?
일단 좀 놀라웠던 건 정말 그 스피드 4배 빠르다라는 걸 알고 <laughs> 봤지만 엄청 빠르다. 네. 실제로 제가 발판을 밟아보니 정말 순식간에 이루어지더라고요. 거기에 놀랐고, 스마일 수술에 제일 중요한 게 레이저를 쏘고 레이저로 이렇게 디자인이 된 lenticule이라는 각막 내부 조직을 눈 밖으로, 각막 바깥쪽으로 끄집어내는 과정, 그게 이제 dissection 과정이라고 하는데, 그 과정이 사실은 수술자의 술기와 관련이 있고 숙련도와 관련이 있는 좀 중요한 과정이거든요. 그 비쥬맥스 500을 이용한 스마일 수술 같은 경우는 박리가 모든 환자들이 아주 쉬운 건 아니에요. 조금 터프한 경우도 있고 박리가 좀 어려운 경우들도 있는데, 비쥬맥스 800은 지금까지 결과들을 보면 실제 그리고 제가 했을 때 보면 박리가 훨씬 더 쉬워질 걸로 예상이 돼요. 스피드만 빠른 게 아니라 더 정교하기 때문에, 정확하기 때문에 박리가 조금 더 쉽게 된다는 거죠. 그래서 그 박리 과정 중에 생길 수 있는 어떤 오류, 예를 들면 절편이 찢어진다거나 부분적으로 각막 내부에 남게 되거나 그런 일들이 사실은 있거든요. 그런 일들이 역시 줄어들 것이다. 그리고 이제 박리된 그 면이 조금 더 골라지기 때문에 우리가 스마일 수술하면 초기에 환자분들이 시력 1.0이 나오는데도 약간 좀 흐릿하다는 느낌을 가지는 분들이 꽤 있거든요. 그런 흐린 느낌이나 이런 것들이 거의 줄어들거나 사라지지 않을까 하는 게 지금 현재 예상입니다.
그럼 원장님께서 만약에 비쥬맥스 1000을 만든 그러면 어떤 거를 기능을 더 추가하고 싶으세요?
사실은 비쥬맥스 800도 제 예상을 뛰어넘는 수준의 그런 발전이라 이걸 더 뭘 또 생각을 해야 될까 하는 거는 지금 당장은 뭐 대답할 생각은 나진 않는데 더 좋은 세상이 오겠죠. 지금 500이 800이 될 때까지 한 15년 정도 시간이 걸린 거거든요. 이 장비가 국내 처음 들어온 게 2008년도예요. 실제 그런 컨셉이 만들어진 것도 한 2005년, 6년 정도니까 길게 보면 거의 20년 가까이 됐어요. 한 세대가 업그레이드 되는데 지금 한 15년 정도의 시간이 걸렸으니까 800 이후가 1000이 될지 뭐 1500이 될지 모르지만 그렇게 짧은 시간 내에 나오진 않을 거고요. 또 이제 새로운 컨셉의 그런 수술도 이제 시간이 좀 걸릴 거고, 그렇지만 앞으로 계속 발전할 거예요. 그래서 지금 현재보다 더 좋은 결과들을 만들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뭐 1년, 2년을 기다려서 뭐 수술을 할 수는 없겠지만 우리 이제 뭐 예를 들면 PD님이 아이를 낳아서 그 아이가 성장해서 수술을 받게 될 그때쯤은 비쥬맥스 800이 아니라 그 다음 세대 비쥬맥스를 이용해서 수술을 할 수도 있겠죠. 네.
친구분들 중에 이제 안과 의사분들 많잖아요.
네네. 예, 예.
그러면 가서 뭐 자랑도 하고 하셨나요?
예, 예. 아니요, 그거 너무 지금은 이제 아주 공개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는 뭐 원래 그런 것들은 약간 좀 이렇게 비밀에 붙여서 신비롭게 하는 게 우리가 이제 시작할 때 좀 더 와우 이펙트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아주 노골적으로 그런 일을 했다는 거를 공개적으로 발표하는 건 하지 않는 걸로 그때 얘기를 하고 진행했던 약간 비밀에 붙여서 했던 일이에요.
아무튼 제가 이걸 알아도 되나요?
PD님은 뭐 우리 가족이니까 알고 계셔도 되고, 저희는 이제 언제쯤 어느 시점에 이 기계가 설치가 될지 어느 정도는 지금 계획은 가지고 있거든요. 금년 내로는 이제 이루어질 것 같아서 미리 저희도 그런 장비에 대한 특장점에 대해서 미리 공부도 하고 있고 준비도 하고 있고, 사실은 저희 수술장 설비도 지금 이제 인테리어도 다시 하고 있고 착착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 기계를 이용해서 이제 환자분들한테 좋은 서비스를 제공할 그날만 기다리고 있습니다.